자, 한 집밖에 없어 보이는 흑대마, 절체절명의 위기에 빠져 있는데요. 일단 이쪽을 추가적으로 한 집을 더 만드는 것은 올바른 판단은 아니겠죠. <clears throat> 이렇게 늘어봤자 치중 가면은 이곳은 두나 마나예요. 자, 그럼 이제 중앙 쪽에서 공략법을 발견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딱 뭔가 단수를 쳐서 콤비네이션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기가 제일 쉽단 말이죠. 하지만 백은 현명하게도 요 한 점을 잘 버리게 되는데요. 이쪽을 끊어서 따내면은 찝어가는 순간 흑의 지금 꿈은 물거품이 되고 맙니다. 이렇게 양단수 모양을 만든다고 해도 달라질 것은 없겠죠. 자, 그래서 요도를 공략하는 것이 지금 핵심 포인트가 되겠는데 다른 방법이 없어 보이는데요. 그렇다고 이렇게 두기도 좀 쉽지 않은 백이 미꾸라지처럼 빠져나가는 그런 순간이었는데요. 자, 이때는 놀랍게도 장문이 존재합니다. 이렇게 이어갈 수 없는 백은 결국은 백이 한쪽을 선택해야 되는데 이렇게 뒀을 때 이제 여길 치는 게 아니라 여기를 갖다 낑구는 멋진 묘수가 있어요. 두 점은 도망칠 수 있지만 여기를 끊어가지고 따냈을 때 돌려차기를 하면서 여기를 진짜 한 집으로 사수해낼 수가 있습니다. 자, 백이 이렇게 도망간다면 어떻게 될까요? 요도를 못 잡을 것 같은데 말이죠. 하지만 이때 모든 교환을 아껴준 채로 여기를 갖다 낑구는 아주 미친 묘수가 있어요. 단수를 쳐서 이어갈 수 없으니까 따내면 이렇게 둬서 이쪽은 이미 한 집이 지켜져 있고, 야, 흑이 아주 기가 막히게 살아가는 그런 문제였네요.